생강청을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여기 기본적인 레시피를 소개할게요. 재료는 생강 1kg, 설탕 1kg을 준비하시고 생강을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겨주세요. 껍질을 벗긴 생강은 얇게 썰어줍니다. 얇게 썬 생강과 설탕을 1:1 비율로 섞어줍니다. 이때 설탕이 생강에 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. 혼합한 생강과 설탕을 유리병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2주 정도 숙성시킵니다. 하루에 한 번씩 잘 저어주는 것이 중요해요. 숙성된 생강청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6개월에서 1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활용법은 생강차로 따뜻한 물에 생강청을 타서 마시면 감기 예방에 좋아요. 고기 요리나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독특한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생강청은 소화 촉진, 항염 효과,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효능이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해요. 직접 만들어서 건강을 챙겨보세요.